네, 24번 문제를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학습 자료가 들어있는 사이트의 링크를 제가 고정 댓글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곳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신 후에 수업을 들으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첫 번째 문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imagine pausing 이렇게 되는데요. In the middle of a busy. 자, 상상해 보아라. 여러분 상상하다의 목적어로 동명사가 왔습니다. 멈춰 서다죠. 잠시 멈춰 서서 언제요? 그 바쁜 하루의 중간에 잠시 멈춰서서. 자, 이 taking은 분사구문입니다, 여러분. 자, 여기 어떤 거죠? 잠시 시간을 보내다, 가지다 이런 뜻이죠. 자, 잠시 시간을 갖는 것을 상상해 보아라 이렇게 돼요. 당신의 그 정신을 새롭게 하는 그 시간이죠. 그리고 어떤 건가요? 여기 등위접속사로 병렬을 이루고 있습니다. Recharge, 당신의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시간, 그죠? 를 갖는다고 상상해 보아라 이렇게 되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이 taking 분사구문은 어떻게 바꿀 수 있죠? 우리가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였죠, 원래. 그래서 여기 and 접속사는 and가 좋고요. 주어는 you죠, 여러분. 그리고 tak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줄여서 분사구문으로 만든 거죠. 자, 또 하나 알아볼 것이 이제 병렬 관계인데요. 이 to부정사, 자, 뒤에 to refresh 등위 접속사로 자, refresh와 recharge가 병렬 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죠? to 원형, to 원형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맥락설명 보시겠습니다. 글의 도입부로 독자가 스스로 상황을 상상하도록 유도하는 그 서술적 명령문으로 시작합니다. 구체적이고 일상적인 장면을 제시하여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이후 짧은 휴식의 가치라는 주제의식을 자연스럽게 제시합니다. 네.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 이러한 힘. 자, 한낮의 휴식, 이 주는, 자, 이러한 힘은 주어죠. 수동으로 쓰였습니다. 자, 종종 underestimated 하면은 과소평가하다인데 이게 수동이죠. 과소평가 됩니다. 네, 이렇게 되죠. 자, 맥락설명 보시겠습니다. 핵심 주제이니까 이제 주제문을 제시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점심시간이나 짧은 휴식의 효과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는 점을 지적하며 이후 문단에서 그 심리적, 인지적 이점을 설명할 것을 암시합니다. 네, 세 번째 가보겠습니다. 당신이 break away from 하면 어디에서 벗어나다 이거죠.
자, 루틴이기 때문에 이제 일상생활이죠, 여러분. 자, 일상에서 벗어날 때 특히 자, activities 뭐를 가지고요? 여기 자, 디자인에서 뒤에 꾸며줍니다. 과거분사죠. 설계된 그 활동. Stimulate 하면은 이제 자극하다죠, 여러분. 당신의 그 뇌를 자극하도록 자, 설계된, 계획된 그러한 활동을 가지고 일상에서 벗어날 때 당신 예방합니다, 이거죠. Cognitive 하면은 인지적, 자, 인지적 피로죠, 여러분. 그리고 enhance 강화시킵니다. Productivity 하면 생산성이죠. 그 나머지죠. 그 하루의 나머지 시간 동안. 그 하루 자, 남은 하루 동안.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자, 여기서 한번 병렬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병렬이 어떻게 되죠? 자, 공통어 you, 공통주어 you를 출발점으로 해서요. You prevent 같이 걸리죠, 여러분. 등위접속사입니다. 당신은 예방합니다. Cognitive tiredness 해서 인지적 피로죠, 여러분. 그리고 당신은 enhance 강화시킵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니면 향상시킵니다. 되겠죠, 여러분? 자, 가보겠습니다. 맥락설명 가보겠습니다. 휴식의 효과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부분이다. 단순한 쉼이 아니라 두뇌를 자극하는 활동이 인지 피로 예방과 집중력 회복에 도움이 된다는 점을 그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제시합니다. 네 번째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neurobic 운동이죠. Neurobic 운동. 자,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이 neurobic 운동은 완벽합니다. 꼭 맞습니다. 이거죠. 어디에 꼭 알맞아요? 그러한 그 휴식 시간에 잘 맞습니다. 꼭 맞습니다. 이런 뜻이요. 여러분, 여기서 be동사 뒤에 이 perfect이라는 형용사가 자, 주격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로 왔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명사 보어도 올 수 있지만 명사 보어는 맥락상 말이 안 돼서 안 되고요. 부사는 왜 안 되죠, 여러분? 부사는 문장의 주요 성분 역할을 못합니다. 네. 맥락설명 보겠습니다. 이 문장은 구체적 해결책을 제시하는 전환점 역할을 합니다. neurobic 운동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제시하여 단순한 휴식이 아닌 적극적인 두뇌 회복 방법으로 자, 독자의 흥미를 유발합니다.
네, 다섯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자, 그들은 target 하면 겨냥하다죠. 다른 영역을 겨냥해요. 당신의 뇌의 다른 영역을. 자, 그러면 다른 영역에 자극을 준다는 얘기죠, 여러분. 겨냥해서 자, 그것은 이제 뇌예요, 여러분. 뇌가 목적, keep, 목적어, 목적보 자리가 이곳이죠. 형용사입니다. 목적보 자리에 형용사가 보어가 왔습니다. 자, 기민하고 민첩하게 유지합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이 분사구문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분사구문인데요. 접속사 주어 동사로 한번 만들어 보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요. 그리고 이것은 이제 앞문장 전체죠. 자, 뇌를 자극하여서 이것이 여러분의 뇌를 기민하고 민첩하게 유지시킵니다. 이거죠. 뉴로빅 운동의 작동 원리를 설명합니다. 뇌의 다양한 영역을 자극함으로써 정신적 유연성과 각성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그 과학적 근거를 덧붙입니다. 네, 여섯 번째 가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운동은 만들어줍니다. 이거죠. 정신적인 오아시스를 만들어줘요. 자, 관계대명사 주격이죠. 여기 동사 왔으니까. 그럴 때 주격 관계대명사 하면 뭐 봐야 되죠, 여러분? 수일치 확인해야 되겠죠. 자, 선행사 복 단수입니다. 단수, 단수 동사 왔어요. 병렬로 이거 하나 더 연결됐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자, 기운을 나게 하고 또 어떻게 하죠? 당신을 기운나게 하고 또 준비시켜주는 오아시스. 뭐를 위해서요? 그 오후에 그 어려운 일들 이거죠. 힘든 일들을 위해서 당신을 기운나게 하고 준비시켜주는 오아시스를 만들어 줍니다. 자, 맥락설명 보시겠습니다. 뉴로빅 운동의 심리적 효과를 은유적으로 표현합니다. 자, 정신적 오아시스라는 표현은 마음의 쉼터를 상징하며 짧은 두뇌 활동이 단순한 회복을 넘어 정신적 재충전의 역할을 함을 강조합니다. 일곱 번째 보시겠습니다. 자, 이러한 strategic 하면 이제 전략적 pause, 멈춤이죠, 여러분. 전략적인 멈춤은 단순한 그러한 휴식이 아닙니다. 이거요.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높여줍니다. 증대시켜줍니다. 당신의 cognitive capabilities 하면은 인지적 능력이니까 인지 능력이죠. 인지 능력을, 그죠? 인지 능력을 증대시키 주어서 자, 증대시켜주고 ensure 보장해줍니다. 당신의, 여러분 ensure 다음에 이게 대시 생략되죠? 접속사, 목적절 접속사 대시 생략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그 정신이 뭐뭐인 상태로 남아있다 이거죠. 또렷하면서도 집중된 그러한 상태로 남아 있도록 보장해 줍니다. 네, 이렇게 되는데요. 자, 여러분 여기 분사구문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좀 전에 제가 얘기를 했듯이 ensure 다음에 이 문장을 이끌고 오는 ensure의 목적절이죠. 를 끌고 오는 that절이 that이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분사구문이 왔는데요. 이것은 and it 접속사 주어 동사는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자, it은 이거죠, 여러분. 이러한 전략적 멈춤이죠. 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remain이 형용사 보어로 이것을 데리고 왔죠, 여러분. 그래서 이 형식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휴식의 기능을 단순한 쉼에서 전략적 사고 관리로 확장시킵니다. 즉, 잠시의 멈춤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생산성을 높이는 지적 투자라는 관점을 제시합니다. 네, 여덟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심지어 짧게 이거 experiment 하면은 이제 시도하다죠. 여기서는 실험하다라는 뜻도 있는데요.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실험하다, 시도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자, 여기 시도하다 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심지어 짧게 시도하는 것, 이 뉴로빅 운동을 짧게 시도하는 것은 자, work wonders 하면은 기적 같은 그런 효과를 낳을 수 있다 이거죠, 여러분. 자, 뭐예요? 어디에? 당신의 cognitive 인지적 state 상태에. 자, 뭐 동안이죠? 점심시간 동안, 그죠? 점심시간 동안 당신의 인지적 상태에 자, 기적 같은 효과를 낳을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자, 맥락설명 보겠습니다. 자, 뉴로빅 운동의 실용성과 접근성을 강조합니다. 자, 짧게 시도하는 거죠, 여러분. 이라는 표현을 통해 짧은 시간에도 충분히 효과가 있다는 점을 부각하며 실천을 이제 장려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 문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시작하십시오. 뭐로? 사용하는 것으로 당신의 non-dominant 하면은 뭐죠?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원래 주가 되는 우세한 이런 뜻이죠, 여러분. dominant가 non이에요. 그러니까 주가 되지 않는 덜 우세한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덜 우세한 손 그러면 주가 되지 않은 손이니까 자, 일상적인 일이죠. 일상적인 일에 덜 사용하는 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 오른손잡이는 왼쪽을, 그죠? 왼손잡이는 오른쪽을 이렇게 사용하는 것으로 시작해보라 이런 거예요. 자, 일상적인 일인데 쓰기와 먹는 거, 먹기와 같은, 그죠? 예. 여러분, 이 동명사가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그런 일상적인 일에 덜 사용하는 손을 일단 사용하는 것으로 시작해 보십시오.
글쓰기나 식사 같은 일상 과업을 할 때 주로 쓰지 않는 손을 써보는 것부터 시작하라 이거죠, 여러분. 왼손잡이는 오른손, 오른손잡이는 왼손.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맥락설명 한번 보겠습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제시하는 부분입니다. 주되지 않은 손을 사용하는 것은 뇌의 다른 영역을 자극하는 간단한 방식으로 작은 변화가 두뇌 그 활성화를 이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네, 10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단순한 전환은 challenge 하면 여기서 당신의 뇌에 도전합니다. 당신의 뇌를 자극합니다. 이거죠. 자극해서 activate 활성화시켜요. 경로를. 여러분 관계대명사 넘겨서 꾸며줍니다. 자, 우리가 전형적으로 일반적으로 engage 여기는 사용하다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사용되지 않는 수동태죠. 일반적으로 사용되지 않는 그 경로를 이제 활성화시키고, 자, 여러분 이게 등위접속사로 또 이 분사구문이 또 하나 연결되고 있어요. 촉진시킵니다. 더 큰 유연성을 생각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자, 여러분 이 부분에서 우리가 자, 병렬 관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분사구문 두 개가, 그죠? 등위접속사 and를 기준으로 해서 병렬 관계를 이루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분사구문 이거 두 개죠. 자, 이것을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 간단한 전환은 자, 당신의 뇌를 자극시키고 또 그것은 자, 활성화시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이겁니다, 여러분. 이거 간단한 전환이에요. 이러한 간단한 전환. 자, 이렇게 됩니다. 여기는 이제 promote. 이건 빼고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 자, 그리고 주격 관계대명사죠, 여러분. 여기서 그러니까 동사와 관계대명사의 동사와 꾸밈을 받는 선행사 이거의 수일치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복수 명사, 복수 동사입니다, 여러분. 자, 마무리 문장으로 글의 중심 주제인 짧은 휴식과 두뇌 자극의 결합이 가져오는 그 긍정적 변화를 요약합니다. 단순한 습관의 전환이 두뇌를 재구성하고 창의적 사고와 정신적 유연성을 촉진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우리 알아봤는데요. 질문이 있으신 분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